두유 마트 장 봤어요. 어이구, 두유 마트 장 봤어요? 안 돼요. 그러면 안 돼요. 그러면 식탁에, 응아, 뭐, 부딪힌 거야. 일부러 한 게 아니지, 그치? 우리 두유가. 자. 아이고. 두유야, 저희 가서 아이스크림 쇼핑할까? 아, 호랑이랑 놀 거야? 웃죠. <laughs> 호랑이. 두유야, 카트 가지고 올래? <laughs> 아이고, 호랑이 꼬리 아프겠다. 응? 오, 안 쳐줄까? 꽂아줄게. 얘를 이렇게 붙이자. 두유가 해봐, 두유가 눌러봐. 그렇지. 눌러봐, 두유가. 응, 눌러보세요. 그렇지. 아이고, 잘했어요. 두유가 태워줬네. <laughs> 아빠네. 음, 아빠 의자, 그렇지. 아빠 의자에 앉았네. 아이고, 우리 두유가 아빠 앉혀줬어요. 엄마도 소파에 앉았어요. 아이고, 엄마도 좋겠다. 아이고, 우리 두유가 앉혀줘서. 이야. <laughs> 베개네. 베고 자는 베개다. 오, 우와. 음. 침대 올라갈까, 두유야? 올라가 보자. 올라갈 수 있어요? 하나, 둘, 셋. 아이고. 잠깐만, 두유야. 엄마가 올라가게 해줄게. 봐봐. 응, 이제 밟고 올라가 봐. 그렇지. 아이고, 안 되겠네. <laughs> 엄마가 올려줄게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으차. 아이고, 좋아요. 아, 좋다. 두유 튼튼해. 아, <laughs> 아, 신나요. 아, 두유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두유 어디 갔을까? 두유야, 두유야. 우리 두유 어딨나요? 두유 좀 찾아주세요. 음? 못 나오겠어? 두유야, 일로 나오면 돼. 엄마 여기 열어줄게. 이쪽으로 오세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조심스럽게 내려오자. 잘했어요.